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그들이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군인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포도주를 주며 그의 위에 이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앉으시면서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하십시다. 우리에게는 생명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지난주부터 예수님을 따라 또 예수님처럼 또 우리가 제자의 삶에 대한 부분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제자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고백하고 자기 십자가, 내가 안고 가야 될 사랑의 지경을 갖고 주님을 따르는 것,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이라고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그 제자의 삶 이후에 예수님이 가셨던 고난의 삶을 예수님을 따라 함께 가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의 삶 속에 과거, 현재, 또 미래도 될 수 있겠죠. 여러분 가장 피하고 싶은 것들이 있다면 어떤 일이 될까요? 여러분, 때로는 이런 일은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니면 이미 발생했지만 내 과거 가운데 아, 나 이런 일은 좀 피했으면 너무 좋았겠다라는 그런 일들이 있으십니까? 때로는 시험에 불합격했던 실패의 삶도 있고요. 또 때로는 예기치 못했던 고난이나 또 물질적인 어려움들을 맞이하는 경우도 있고요. 때로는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하나님 나라에 보내는 슬픔을 맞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선택하지 않았지만 큰 풍랑과 위기를 만나는, 또 절망을 만나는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어떨까요?
여러분, 예수님에게는 다 쉬웠을까요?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예수님이 부르셨, 부름받았던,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던 그 모든 삶은 여러분 다 편안하고 그냥 감당할 만한 그런 일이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요. 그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어린아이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자라나셨어요. 우리와 똑같이 자라나셨어요. 여러분, 문화적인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보면, 문헌에 보면 예수님은 첫 번째 아들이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요셉의 일, 목수일을 했다고 문헌에 나와요. 여러분, 그런 예수님의 수많은 삶, 그리고 삼 년의 공생애, 여러분 그 가운데 예수님은 피하고 싶지, 피하고 싶은 일이 없으셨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확실하게 드러나는 것은 예수님이 피하고 싶었던 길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기도하셨던 그 기도의 제목이 나오잖아요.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주님도 피하고 싶었던 길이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을 거라고 우리는 예측하지만, 당연하다고 생각하지만, 육신의 옷을 입었던 예수님의 그 마지막 심정은 우리의 기도에도 동일한 거죠. 피하고 싶었던 십자가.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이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셨을까요? 여러분, 카메라가 있었다면요, 마치 영상을 찍고 드라마를 찍는다면 오늘 예수님의 이 장면은 십자가 위에 예수님이 달려 계시고 양쪽에 두 강도 행악자가 달려 있어요. 그리고 밑에는 군병들이 있고요, 예수님을 조롱하는 무리들이 비웃으며 그 밑에 있어요. 그리고 멀찍이 여인들이 울면서 예수님을 평소에 따라다녔던 여인들이 멀찍이 예수님을 바라보며 눈물만 흘리고 있는, 여러분 그 장면을 아마 카메라 기자는 우리에게 보여주실 겁니다. 바로 그때 이제 그곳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이 십자가를 지고 있는가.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포인트는 얼마나 예수님이 고통받으셨나, 얼마나 슬픈가를 여러분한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가셨던 그 십자가 길 안에 어떤 마음으로 주님이 이것, 이 걸음을 걸어가셨냐는 거죠. 여러분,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에 보면 예수님의 여정은 여러분 십자가에 달려있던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삼십이 절에 오늘 말씀 보니까 오늘 말씀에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아 예수와 함께 끌려온 이 상태. 자, 삼십삼 절도 볼까요? 자, 해골이라는 곳에, 골고다라는 곳이죠. 두 행악자가 좌우편에 있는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미 여러분 그 전에 빌라도라고 하는 여러분 왕이, 그 빌라도 총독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언도를 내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자기는 손을 씻으면서 나는 이 죄와 이 십자가형에 대해서 아무런 관계가 없다고 이야기하고, 여러분, 그는 예수님을 넘겨버렸어요. 문헌을 살펴보고요, 우리가 이제 성지순례에 대해서 고민하고 제가 보면서 문헌을 이렇게 살펴보다가요, 골고다라는 곳에서 이 골고다, 이 빌라도가 예수님을 사형언도를 하고 십자가형을 땅땅땅 하고 난 다음에 그 골고다라는 길까지 가는 거리를 이렇게 찾아보니까요, 약 팔백 미터 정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팔백 미터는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아침에 제가 그 운동을 하러 가면요, 헬스 기구에 러닝머신에 올라가서 처음에 육 점 영, 아주 기본적인 육 점 영을 하고요, 그냥 살살 걸어가면요 십 분 안에 걸어가는 그 정도로 육 점 영의 걸음으로 가면 약 육 점 영에 십 분 정도 걸리면 일 킬로미터를 가니까요, 약 팔 분 정도 걸으면 그냥 갈 수 있는 그 거리. 근데 예수님은 그 거리에, 그 골고다로 가기 전에 예수님은 이미 채찍에 맞으셨죠. 예수님은 이미 사형언도를 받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돌을 던지고 그 예수님의 채찍으로 말미암아 그 몸이 다 상했어요. 그리고 백십 킬로그램나 되는 십자가의 무게를 견디면서 예수님은 그 팔백 미터를 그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길을 올라가시고 있어요. 제가 너무 아픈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여러분, 이 십자가에 달렸던 그 예수님의 그 중심에는, 제가 왜 그 행로를 이야기했냐면, 그것이 예수님이 처음 제가 말씀드렸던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던 그 기도 가운데 이 일이 시작되어져요. 아버지의 뜻대로 가겠습니다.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게 해주십시오. 내 마음대로 내 잔을 옮겨달라고 기도했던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이 백 퍼센트 되기를 원하며 그는 그 길을 잡히시고 희롱을 당하시며 채찍을 맞으시며 십자가에 오르셨다는 거죠. 왜일까요? 여러분, 그 십자가가 얼마나 고통스러운가가 우리에게 중요한 게 아니라 왜 그렇게 가셔야만 했냐는 거예요. 히브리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은 우리에게 그 해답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히브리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여러분, 여기서 두 가지의 구절을 잘 보셔야 돼요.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이 구절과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예수님이 왜 순종하셨냐면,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를 지셨냐면, 예수님의 순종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고 예수님의 순종이 우리를 영원한 구원으로 인도하는 통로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순종하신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 형벌이 얼마나 무겁고 못자국, 채찍질, 여러분 그 고통이 우리의 팩트가 아니고요, 우리가 알아야 될 사실이 아니고요, 주님은 그 고통을 순종함을 배워서 모든 영혼들, 자신이 받으신 고난으로 말미암아 모든 영혼이 온전하게 되고 영원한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해 주님은 십자가라는 것에 대하여 순종하셨다는 거죠. 여러분, 이 순종은요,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주님의 사랑이었고 하나님의 사랑이었어요. 지난 수요일에 제가 지난주 우리 암송 구절을 가지고 말씀을 늘 전하는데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의 말씀을 나누다가 제가 우리 성도님들과 나누면서 굉장히 충격적인 구절, 번역하는 구절을 봤어요. 여러분, 우리말 성경에 보니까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지우시고 떠맡기시고 하나님이 그를, 예수님을, 메시아를 공격하셨다, 이렇게 표현. 굉장히 여러분, 이 구절이 여러분 너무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지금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이 외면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나 한 사람을 살려내시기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독생자 아들을 보내시고 십자가에 달려서 순종하기까지 하나님께서 놔두신 거예요. 그 아들에게 죄를 다 짊어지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 아들에게 그 죄를 다 짊어지게 하시고 우리를 살려내셨다는 거죠. 누가 자녀의 아픔을 간과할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살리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순종하게 하셔서 나를 살려주신 줄 믿습니다. 내가 어떤 존재예요? 예수님과 바꾼 새 생명의 존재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죽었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난 그 이유가 주님의 고난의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 피하고 싶은 골고다, 죽음의 희생의 삶, 고난의 무게보다도 우리가 순종의 과정을 거쳐야 될 이유는 나 때문에가 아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우리가 순복함으로 갈 때 여러분, 그것이 영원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이기에 우리가 오늘도 주님의 뒤를 쫓아가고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고 주님의 십자가에 순종의 걸음을 걸어가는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순종은 십자가까지 이르는 순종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아침에 아이들 차량 운행을 하는데요, 잠깐 울 뻔했어요. 왜냐하면 예배를 드리고 차량 운행을 하고 교회 앞에 차를 딱 갖다 대려고 하는데 저 멀리서 주일학교 아이 하나가 목발을 짚고 교회로 오는 거예요. 목발을 짚고 세찬 바람이 부는데 교회로 오는 거예요. 우리 교회 권사님들이요, 연세 드신 우리 주바라기 권사님들이요, 바람이 이렇게 부는데요, 이걸 밀고 막 바람을 맞으면서 오시는 거예요. 제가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저분들에게, 저 아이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 예배는 어떤 것일까? 여러분, 아프면, 바람 불면, 여러분 우리가 어려우면 움직이기 싫잖아요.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대한 소, 우리가 주님이 얼마나 소중한지가 우리의 삶에서 드러나는 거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나를 위해 그 순종의 걸음을 걸어가셨던 것을 기억하고 우리도 십자가까지 순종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 그 주님이 따랐던 두 번째 그 십자가가 순종의 길이었다면 또 하나의 길이요, 오늘 삼십삼 절에 보면 두 행악자가 나오는 걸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 두 행악자를요, 다른 성경에서는 강도라고 돼 있는데 이 행악자라고 하는 이 표현 속에는 강도라는 말은 그냥 여러분 다른 사람 물건 취했다는 거거든요. 그런데 다른 사람 물건을 여러분 억지로 취한 강도 가지고 십자가형을 주지는 않습니다. 이 행악자라는 말 앞에는, 안에는요, 정치범이라는 의미가 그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요, 로마에 대해 대적한 열심당원으로 추정된 사람들. 그러니까 몸에 칼 차고 다니다가 로마 사람들 보면 어떻게든 죽이거나 살인하거나 해를 끼치거나 이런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로마의 법정 앞에서 이 사람들을 사형에 언도하고 십자가형 언도하는 것은 정치범이나 가능한 거였거든요. 로마의 반, 반란 세력, 뭐 반란을 수행하는 과정에 살인을 했거나 큰 죄를 지었거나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자, 여러분 그런 사람이 예수님 곁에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삼십사 절에 보니까요, 예수님을 제비 뽑아요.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아요. 밑에 있는 로마 군병들이 아 예수님의 옷을 가지고 자기 옷을 가지고 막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자, 삼십오 절에 보니까요, 삼십오 절 말씀 보여주시겠어요? 삼십오 절. 네, 백성이 서서 구경하는데 관리들은 비웃어 이렇게 돼 있죠. 관리들이 비웃어요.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네, 넘기지 마시고 삼십오 절.
네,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니 만일 하나님이 택하신 자 그리스도면 자신도 구원해. 이 말이 뭐죠? 너도 구원해봐. 너 하나님의 아들이라면서 왜 못 구해? 남도 구원한다면서 너도 구원해봐. 이렇게 조롱하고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죠. 자, 보세요. 옆에는 행악자가 있어요. 밑에는 뭐 예수님의 옷 가지고 나눠가면서 제비 뽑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예수님을 비웃는 사람이 있어요. 신포도주를 먹여서 예수님 앞에 예수님의 진통제로 먹이는 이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 나오는 신포도주는요, 이 로마 병정들이 먹다 남은 술이에요. 그러니까 아픔을 좀 덜 해봐라 이러면서 그냥 주는 거예요. 조롱하는 거죠. 여러분, 여기에 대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합니까? 삼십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우리 삼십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아멘. 예수님 어떤 기도를 합니까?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두 행악자, 예수님의 옷을 제비 뽑는 여러분 그 사람들, 그리고 예수님 밑에서 조롱하고 비방하는 사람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내려오지 않고 여러분 그들을 향하여 용서의 기도를 하고 있어요. 용납의 기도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시편 이십이 편 십팔 절에 보면 내 겉옷을 나누며 속옷을 제비 뽑나이다라는 그 예언이 성취되는 여러분 그 중심에 예수님은 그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의 비방하고 조롱하고 핍박하고 이제 끝났다, 이제 너는 끝났다라고 말하는 그 사람들 앞에 예수님은 저들을 위해 잠잠히 하나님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지난주 제가 십자가는 내가 주님 앞에 받고 사랑해야 될 지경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랑해야 될 그 지경이 사람일 수도 있고 환경일 수도 있고 우리가 맞이해야 될 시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무엇입니까? 내가 더 용납할 수 있는가? 내가 더 용서할 수 있는가? 저런 사람들도 여러분, 예수님 앞에 이 사람들은요, 용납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당연한 사람들이에요. 저 사람들은요, 예수님이 진짜 한마디 하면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죽어야 될 사람들이에요. 우리 주위에 보면 어쩌면 여러분을 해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고통 주는 사람들이 있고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이 있고 예수 믿는 사람을 그렇게 핍박하는 사람들도 있고 여러분 수도 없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있지만 여러분 주님의 십자가로 걸어가는 삶은요, 주님의 십자가까지 순종하는 사람은, 어, 사람들은요, 더 용납하는 자라고 더 용서하는 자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줄 믿습니다. 고난주간, 여러분 보통 고난주간 되면 이거 금식하십시오, 이거 보지 마십시오, 미디어 금식, 티비 보지 말고 유튜브 보지 말고 여러분 핸드폰도 좀 줄이고 좀 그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근데 너무 여러분 많이 쓰지 마시고요. 근데 때로, 때로는 여러분 금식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더 용서합시다. 더 용납합시다. 더 품읍시다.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순종은요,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우리 죄를 위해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주님은 그 십자가상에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내가 주님 저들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저들이 알지 못하고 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이 고난주간 더 용납함으로, 그것이 안 되면 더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나의 연약함 속에 주님의 사랑을 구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사랑이고 십자가까지 순종하는 제자의 삶이고 십자가까지 순종하는 우리가 용서하는 용납하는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삶이에요. 자, 오늘 여러분 그 마지막 부분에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에 보니까 마지막 예수님을 따르는 십자가의 삶을 우리한테 소개합니다. 삼십구 절부터 보니까 한 행악자가, 옆에 있는 한 행악자가요, 예수님을 비방합니다. 똑같이 얘기하죠. 내가 그리스도야? 너와 우리를 구원해봐. 이 사람이 원하는 구원은 뭡니까? 십자가에서 자기가 뽑고 내려오는 거 아닙니까? 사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죽는 게 아니고 지금 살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 당신한테 지금 뭐 구하고 이래가 되는 게 아니라 지금 명령하는 거예요. 조롱하는 거예요. 한번 해보라고. 우리라도 좀 구원해보라고. 당신 그렇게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땅에서 사람들 살리고 병든 자 고치고 귀신 쫓아내고 했는데 우리 좀 살려봐. 우리 필요를 지금 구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생활 형편이 어려우니까 내 형편 좀 해봐. 이 문제 좀 해결해봐. 나 고통스럽게 힘들게 하는 사람 좀 문제를 해결해봐. 이게 여러분 보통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는, 믿음을 보는, 기독교를 보는 모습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이 그거 하나 해결 못해? 예수 믿는 사람이 그 문제 하나 해결 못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여러분 사십 절을 볼까요? 사십 절 말씀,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여러분, 여기서 밑줄을 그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한 행악자는 발견했어요. 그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했어요. 그가 죽음을 맞이해도 괜찮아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널 모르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느냐? 사십일 절 볼까요? 사십일 절 보십시오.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은 행한 것이 옳지 않은 것이 없다. 옳다 이 말이에요. 사십이 절, 사십이 절 제가 읽어볼게요. 이르되 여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불쌍히 여겨달라는 거예요. 기억해달라는 거예요. 지금 살려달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 갈 때 주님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죽음 이후에 하나님 나라를 기억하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 중요한 분인 걸 깨달았던 거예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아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걸 아는 거예요. 그는 기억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갈 때 나는 죄인이었지만 하나님 나라 갈 때 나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예수님 대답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제가 번역 성경으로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너무 이 말씀이 좋더라고요. 현대어 성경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분명히 약속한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아멘. 분명히 약속한다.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거다. 주님의 약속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죄인이에요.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행악자예요. 강도예요. 여러분, 돌이킬 수 없는 죄인이에요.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 연약함을 고백할 때, 주님, 저 죄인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 갈 때 좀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 말씀하는 거예요. 분명히 내가 약속한다. 분명히 내가 약속한다. 하나 더 볼까요? 메시지 성경 보니까 더 좋아요. 한 번 더 같이 읽습니다. 시작. 걱정하지 마라. 내가 그렇게 하겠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아멘. 십자가로 순종하는 자들에게, 십자가로 여러분 우리가 용납하는 그 자들에게 주님은 하늘나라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걱정하지 마라. 내가 반드시 너와 약속하겠다. 장소적으로, 환경적으로, 관계적으로 여러분, 주님은 우리에게 나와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오늘 이 그림 속에 고난은요, 십자가는요, 과정이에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과정에 예수님이 여러분 이 과정 속에 십자가까지 순종하셨던 과정이 있었어요. 그리고 달려 죽으시기까지 순종하셨던 예수님은 여러분 마지막까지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용납하고 용서하기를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그들과 함께 영원한 나라에 이르기를 확증하셨고 선포하셨어요. 이 고난의 과정이 있었기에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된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팀 켈러의 왕의 십자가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예수님의 방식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 자기 십자가를 지는 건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의 삶이 예수님의 방식으로 살고자 결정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한 주간 종려주일을 맞이하고 고난주간을 맞이합니다. 교회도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많이 참석하십시오. 구역별로 하루라도 꼭 참석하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한 주간이라도 고난주간에 기도할 수 있는 거 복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내 안에 예수님의 방식이 될 수 있도록 내 삶을 정리해가고 단순화해가고 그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방식이 내 삶을 움직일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이 한 주간 여러분 그 은혜로 채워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아까 불렀던 찬양 속에 오직 주의 은혜로의 가사에 보면 십자가 고통 이기신 주님 그 은혜 어찌 잊으랴라고 돼 있어요. 이 한 주간, 아니 여러분의 인생에 세상의 방식이 아닌 예수님의 방식으로 우리의 삶이 충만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